안녕하세요. 오늘 찍어볼 영상은요, 바로 요건데요. 어, 요게 뭐냐면, 요건 게임은 아니고요. 어, 영화입니다, 영화. 그, 영화인데, 그, 그냥 이디 영화가 아니고 쓰리디. 그 입체로 보이는 영화 있죠? 제가 그 쓰리디 영화를 좋아해가지고, 집에 텔레비전도 쓰리디 텔레비전이에요, 아직도. 요거 한정판으로 구입한 거거든요. 중고지만. 한번 열어볼게요. 쓰리디 영화를요, 저는 극장에서 한번 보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집에서 보고 싶어가지고 테레비도 쓰리디로 샀어요. 근데 이게 쓰리디가 지금 근데 사실 망했다고 봐야죠. 더 이상 만들지도 않잖아요, 쓰리디 텔레비전. 저는 근데 좀 큰 걸로 포케이 대응하는 쓰리디 텔레비전도 좀 사고 싶어요. 영화는 아직 그래도 쓰리디가 나오니까. 나오죠? 나오는 것 같던데. 음. 쓰리디 영화, 쓰리디 영화 하면 떠오르는 게 역시 그 아바타가 떠오르잖아요. 아바타로 쓰리디 영화 보고 한 번에 뿅 가가지고 그 뒤에도 좀 몇 개를 구입, 구매를 하긴 했거든요. 어, 이걸 따야 되는데 내가 칼을 어쨌지? 칼이 안 보이지 왜? 카타칼. 아, 여기 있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그 퍼시픽, 퍼시픽 림이라는 영화예요. 그 이디로 봤는데 이디로 보고 나니까 이 쓰리디는 어떨까 궁금해가지고 기대가 돼가지고 샀어요. 중고지만. 이거 한정판이라서 요런 무슨 모형물도 있네요. 예. 근데 종이 케이스고 한번 열어볼까요? 어. 이게 뭐지? 아, 이거 어떻게 떼면은 세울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세우는 건가? 왜 안 세워져? 아, 이렇게 세우는, 세워놓으면 장식용으로 하라고 전 이거 뭐 퀄리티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은데요? 이거 장식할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음.
어, 이거구나. 블루레이. 근데 이게 중고인데 밀봉이에요. 까지도 않았네. 야, 씨. 이거 사실은 제가 두 번째 산 거예요. 왜 두 번째 샀냐면은 가격은 똑같아요. 이게 지금 제가 삼천오백 엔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그 전에도 삼천오백 엔에 똑같은 이 한정판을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요 안에 있는 요 알맹이만 온 거예요. 요 알맹이만. 여기 보면 약간 아트북 같은 것도 들어있거든요. 아트북도 안 오고, 요 종이 케이스도 없고, 또 요 인형도, 요 장난감 같은 거 요런 것도 안 오고. 그래가지고 연락을 했죠. 그 판매자한테 이 안에 음, 알맹이가 왔다. 부속품이 하나도 안 왔다. 그랬더니 아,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그럼 제가 저희가 다시 새로 물건 보내드리고 싶은데 지금 재고가 없어서 반품해 드릴게요. 그래가지고 그건 보냈어요. 음. 이 쓰리디를 본 소감, 소감은요. 아, 정말 잘 만들었어요. 쓰리디 영화 아직 참 볼만한데 왜 이렇게 망해가지고 참 안타까워요. 뭐 쓰리디 보다가 이디 보면은 뭔가 되게 허전하더라고요. 저는 뭐 눈이 피곤한 건 있는데요. 근데 쓰리디 텔레비전 중에서도 엘지는 눈이 안 피곤해요. 그 안경에 배터리도 안 들어가고 안경도 가벼워요. 어떤 안경이냐면요. 그 엘지 쓰리디 텔레비전에서 사용하는 안경은 요런 거예요. 뭐 배터리도 없고 그냥 극장에서 쓰는 안경 같아요. 가볍고 눈도 덜 피곤하고 입체 효과도 좋아요. 아주. 그래서 아주 가끔가다 보는데요. 어. 이게 그래도 밀봉이라서 까기가 아깝다. 얘, 얘랑 제가 좀 그동안 구매한 쓰리디 그 블루레이 제가 보여드리, 좀 한번 찍어볼게요. 같이. 어, 퍼시픽님, 영화는 이제 아바타, 아바타도 쓰리디를 구매했고요. 라이프 오브 파이, 요것도 쓰리디를 구매했고요. 영화는 요 세 개뿐인 것 같아. 나머지는 이제 그 다큐멘터리 같은 거 있죠. 야성의 대지 아프리카 쓰리디랑 딥시, 아이맥스 쓰리디, 언더 더 시 쓰리디 요렇게 현재 쓰리디 영상물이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됐구나.
어, 퍼시픽림을 한번 보고 나서, 보고 나니까 이게 아바타가 한번 다시 한번 보고 싶어서 오늘 또 봤어요. 이거. <laughs> 아바타를 여태까지 한 네다섯 번은 본 것 같아요. 봐도 봐도 재밌더라고. 이디로 봐, 봐도 재밌지만 쓰리디로 보면요, 뭔가 좀 더 몰입이 돼요, 저는. 그래서 개인차가 있으니까. 예. 확실히 이게 완전 쓰리디에 최적화가 잘 된 영화 같아요, 이것도. 얘도 한번 오랜만에 한번 다시 봐야겠어요. 얘 구매한, 구매도 했겠다. 얘 보고 나니까 아바타가 보고 싶어서 아바타 보고, 아바타 보고 나니까 얘가 또, 또 한번 보고 싶네요. 음. 그러니까 뭔가 좀 이렇게 눈으로 아름다운 영상 보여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퍼시픽림 그 영화 내용은요, 간단해요. 그 괴수가 나타나가지고 바닷속에서 인간이 만든 최, 그 병기죠. 로보트 병기로 쓰러뜨리는 거예요. <laughs> 스토리는 너무 단순한데, 어, 근데 이게 몰입이 되고 재밌더라고요. 막 흥분이 돼, 보면서 막 계속 쓰러뜨릴 때, 나이도 이제 먹을 만큼 먹었는데 이런 거 보고 흥분되는 거 보면 참 이게 나이랑 상관없는, 없나 봐요. 그런 거 보면. 아무튼 요거 구매한 게 이번엔 제대로 잘 와서 기분이 좋네요. 그러면 어, 쓰리디 영상물에 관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